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Welcome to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시즌 사 meta를 파괴할 세트 형제에 대한 플레이 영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아니 레드 망토, 드디어 망토 시작할 수 있다. 오케이, 이번에 느낌 왔어요 여러분. 이번에 느낌 왔습니다. 실력 보여주나요? 오케이, 이번에 대장군 빌드업 가능하면 좋아요. Nice! 이거 선봉대를 먼저 쓸까? 어차피 대장군 못 받는데. 대신 얘를 써서 이기면 좋은 점은 대장군 시너지를 받을 때 그 stat buff를 받긴 해요, 니달리가. 근데 그런 걸 생각할 때 그냥 넣어주는 게 좋겠다. 지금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 이성 가렌에다가 망토까지 들어가 있어서. 와, 여기도 세다. 이런 것들을 좀 보고 배워야 돼. 오케이. 이온 하나 만들고 이온을 만들게요, 그냥. 와, 여기도 세다, 근데. 어? 이기는데? 와, 이겼다. 진짜 다행이다. 이게 왜 이겨야 되냐면 초반부터 내가 이겨야지 대장군 시너지의 그 benefit을 확실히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이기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해요. 오, 다행이다. 뒷라인 잘라서. <gasps> 사 렙으로 삼 연승? 오? 징크스페어. 이건 엎치는 게 맞죠? 하고 명사수 징크스 넣으면서 그러면 삼 대 장군, 이선봉, 이명사수. 여기 초반에 졌는데 이젠 레드도 있고 이온도 있어서 이기겠죠? 그래, 이렇게 돼야 돼, 이 deck이. 초반에 세야 돼, 이 deck은. 이런 stat buff를 받게 되니까. 니달리 드디어 이성. 엎치고 삼 켄치 넣자. 연승 계속 이어갈 겸. 얘 행운 시너지 맞췄다.
와, 애니 템 봐. 와, 씨, 카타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애니 이거 개사기인데? 템? 총검, 망토, 용발까지. 카타 사야 돼. 오케이, 뺏겼고. 음? 이렇게 할까? 근데 딜은 충분할 것 같아. 얘를 빼자 그냥. 탱라인 강화시키고. 근데 사실 행운 카타가 필요한데 대장군보다. <clears throat> 근데 이거 구대장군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때요? 구대장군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 안 드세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뭐가 나아? 구대장군, 육행운. 사실 나는 행운을 하고 싶긴 한데, 근데 이게 대장군으로 나온 걸 어떻게 해? 저희는 행운을 원합니다. <laughs> 말이 안 되죠. 근데 행운덱이 진짜 약해. 생각보다 약해. 유닛 구성이 약간 쓰레기여서 아, 그 세주아니 빼고 행운을 일단 얘로 써도 되거든? 얘는 빼고 선봉대 이렇게 받고, 얘는 이제 선봉대 안 쓰고 대신 육 대장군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줄게요. 얘가 궁을 끊겨. 씨씨기 받으면. 이건 나도 몰라서 이렇게 해볼게 한번. 근데 그 전까지 궁을 쓸 수 있겠냐? 그 전까지 궁을 못 썼어. 근데 문제는 자르반 궁도 좋아요. 이큐 콤보 넣는 거. 아, 죽었다. <laughs> 템이 다 뺏기네. 이거 세주 먹을게요. 세주 패요. 이거 질 것 같으면 이거 구원 넣어줄게요. 오케이, 구원 터졌고. 와, 카타 궁 대박으로 들어갔다. 나이스. 아, 카타 궁 한 번 더 써주지.
가렌 돌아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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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잡을 수 있나? 아, 얘부터 잡지. <gasps> 아지르? 아, 방금 너무 아쉽다. 근데 진짜 이거 어떻게 잡어? 아니, 이거 죽, 죽여봐. 부활하면 카타고. 나이스. 세주 좋아요. 진짜 세트도 그냥 사. flex용으로. 아, 그럼 이렇게 할게. 여기서 뒤집게 나오면 당연히 가야겠죠. 바로 갈 수 있으니까. 아니, 그러면 오 다시 오까지만 보자. 오 다시 오까지만. 오 다시 오까지만. 대장, 여기서 대장군 템 나오면 대장군 가고, 그게 아니면 얘를 팔아버리고 선택받은 자 찾을게요. 오케이? 일단 지금 돈 아껴서 구렙을 가고, 까지 시너지 있어서. 이거 안 움직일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여러 판 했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 항상. 그냥 그게 맞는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샌드백 확인. 와, 여기 애니 결국 이거 삼성 찍어버렸다. 안 죽는데? 아니, 쉴드가 안 달아. 이거 어떻게 잡아? 아니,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 아니, 절대 못 잡아 이거 애니. 미쳤어. 자, 템 안 나왔으니까 이거 팔고 팔고 일단 육 대장군을 맞추면서 선택받은 자를 찾으면 되겠죠. 이제는 안 떴어. 일단 천천히 돌려보자. 일단 지금 카타를 찾아야 되고, 그리고 선택받은 자 행운을 찾아야 돼요. 와, 일 회 삼성 센데? 징크스 물총 너무 약해. 아니, 이거 하루 종일 치고 있어. 세주 삼성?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또 대장군이야. 이건 그냥 대장군 가시죠? 그러게 방금 이렐템 좋은 거 좋아 보였어요. 아, 나 진짜 모르겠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대장군 삼성? 이번에는 저번에는 제가 구 대장군은 성공 못했거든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삼성 대장군 해보는 걸로. 징크스를 팔고 템을 얘한테 주자. 어? 이런 평타들 꽤 센 것 같죠? 에이디 구성화 지르. 근데 이렐템 이게 진짜 좋은 것 같긴 해. 어, 이것만 잡으면 이길만 한데. 뭐 어떻게 안 되나? 아니, 아지를 얘 하루 종일 치고 있어 아직도. 잡았다, 잡았다. 이러면 할만한데? 아니, 할만하지 않아. 깃발에서, 아니. <gasps> 나 세트도 찍어줘. 아, 맞아. 이거 세트 넣을 걸 그랬다. 어차피 치즈 장군인데. 그건 맞아. 세트 넣을 걸 그랬다. 오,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 나 서풍 먹고 애니 띄워야 돼. 그러니까 이거 아지를 먹고 싶긴 한데 얘 안 띄우면 절대 못 이겨요. 자, 이거 그냥 뺄게요 이제. 빼고 사십 원까지만. 어, 탐켄치 얘 띄워야 되겠죠? 딜라인 자르면 딜러 혼자 남았을 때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이건 서풍 가져가는 게 무조건 맞아.
아, 진짜 대장군 저 템만 하나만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한 턴 정도 버틸 수 있거든? 여기 뭐 지더라도 한 턴 더 버티고 돌릴게요, 이거는. 얘 띄우죠? 이거 이길 수 있어, 얘만 띄우면. 자, 여기서 궁을 써주고. 아, 세주가 궁을 너무 늦게 써줬다, 근데. 근데 이러면, 이, 이런데도 못 잡으면 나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니, 나는 최선을 다했단 말이지. 어, 근데 세트 트루딜. 맞다, 세트 트루딜이야. 세트 트루딜. 세트? 너는 트루딜이야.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너는 트루딜. 오코만 집어요, 이제. 오코만 집을게요. 세트 두 마리. 세트 두 마리 하고. <clears throat> 아, 일로 옮겼다. 야, 너네가 해줘야 돼. 너네 들어와서 트루딜 해줘야 돼, 너네가. 야, 언제 들어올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너도, 너도, 너도. 뭐야, 이거 버그 뭐야? 그렇지. 세트 형제. 이거지. 이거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애니 뛰었고. <clears throat> 아지렌을 일부러 그 침장 안 맞게 옮겼습니다. 야야, 그래, 가쇼, 가쇼. 쉬었다 들어와. 야, 시간 벌어, 시간 벌어. 시간 벌어. 야, 세트 형제 빨리 들어와. 좋아. 트루딜, 트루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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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기잖아.
왜, 왜 자, 왜 자? 야, 자지마! 잠깐만, 나 세트 한 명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얘네 이렇게 교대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 같이 들어오는 게 좋은데? 오케이, 좋아. <laughs> 오케이. 세트 삼성보다 세트 이성 두 개가 더 좋다는 <laughs> 점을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볼 수 있었죠. <laughs> 아니, 삼성 세트보다 그냥 세트 두 개를 콤보로 쓰는 게 좋아.